육지의 약 십 퍼센트를 덮고 있는 빙하. 기후변화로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구를 덮고 있는 검푸른 바다는 태양빛을 흡수해서 지구를 덮입니다. 반면에 하얀색 표면의 빙하는 태양빛을 반사해서 지구를 냉각시키죠. 만약 기온이 상승하여 빙하가 녹고 바닷물이 늘어난다면 태양빛을 더 많이 흡수하게 되면서 기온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즉, 기온 상승이 또 다른 기온 상승을 초래하게 됩니다. 빙하가 기후위기의 시한폭탄인 셈이죠. 기후위기는 북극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후변화로 농산물 생산이 줄어들면서 농산물 가격이 급등할 수도 있고, 영구 동토층 아래 숨어있던 바이러스가 인류에게 전염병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해수면이 상승하여 많은 땅이 물에 잠길 수도 있습니다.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죠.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는 이제 잘라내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 행복한 지구를 만듭니다.